자, 이거 보면은 마중물이라는 게 일단 뭔지에 대해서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뭐 이 마중물이라는 단어가 아마 여러분들 수험생활 하면서 다시 볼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런 특별한 단어는 사실 여러 번 나오진 않거든요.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이 마중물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래도 경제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이해해 주는 게 중요해요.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겁니다. 마중물이라는 게 뭐냐면은 써봅시다. 같이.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안 쓰고 그냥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마이크 나오지? 기업이 이거 뭐 괄호 쳐도 됩니다. 돈을 써서 소비자 끌어들임. 일단 이게 기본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뭐죠? 목표로 하는 게 뭐죠? 여기 두 군데 밑줄 쳐보세요. 목표 동그라미 치시고요. 요렇게 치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요. 일단 목표는 단순한 단기간의 이윤 증대가 아니다. 이게 여러분들 착각하게 만들 수 있는 게 기업이 마중물 효과를 통해 도달해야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이게 아니지만은 그래도 단기간으로 이윤이 생기면은 그래도 좋은 거긴 할 거잖아요. 그쵸? 이윤이 생길 수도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장기적으로 마중물 효과를 통해서 장기적인 이익을, 그러니까 마중물 효과를 위해서 지금 돈을 써가지고 소비자를 끌어들이려고 한 게 마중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결과로 돈을 쓴 지금 이득을 이만큼 얻겠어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 효과로 인해서 소비자가 증대하거나 혹은 어떤 물건을 사고 그 물건이 다 됐을 때 분명히 다른 경쟁사에 대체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우리 회사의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그 대체제들을 사지 않고 우리 회사의 제품을 다시 사는 재구매율 증대, 요게 마중물 효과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생각은 사실 되게 간단해요. 이 A를 참고하여라고 했으니까 A 부분을 읽어주셔야 되는데 보기를 보면은 일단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거죠. 보기를 보면은 설명이 다 주어져 있어요. 그래프에 가에서 다는 판매액의 정체를 보이자. 여기가 정체 구간이겠죠. 마중물을 투입하여 변화하는 기업의 판매액 추이를 나타낸 것임. 단 판매액의 변이는 마중물의 하나. 그러니까 마중물로 인해서만 변화한 것을 체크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이 어디예요? A 지점이죠. 여기에 바로 마중물을 투입한 곳일 거예요. 그리고 이 마중물을 끊었다. 바로 이 부분부터입니다. 요 A 뭐죠? Prime? A apostrophe? 뭐 아무튼 간에 이 부분이 마중물을 투입을 중단을 한 지점일 거예요. 마중물을 제공하지 않자. 자, 여기서 이제 1, 2, 3번이라고 쓸게요. 1번. 제품에 대한 구매가 원상태로 돌아오거나 오히려 하락했다. 그리고 2번. 마중물에 투입한 비용이 과도하여 매출은 증가하였지만 이윤이 남지 않는 경우. 그리고 3번. 마중물을 투입했는데도 기업의 매출에 변화가 없어서 오히려 기업의 이윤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다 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1, 2, 3번이 뭐냐면은 마중물 실패 예시인 거예요. 항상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마중물 실패 예시를 세 가지를 준 거고요. 그럼 마중물 성공 예시는 뭐예요? 이게 바로 성공 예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적인 사례 하나를 줬고 그리고 실패 예시 3개를 줬겠죠. 봅시다. 딱 봐도 판매액이 제일 많이 늘어나고 마중물 중단한 이후에도 이렇게 소비 판매액이 증가를 하는 것이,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요렇게 판매액이 여기에서 여기로 증가하는 게 마중물을 넣는 궁극적인 목표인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증대됐거나 재구매율이 증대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판매액이 늘어난 거죠. 마중물 투입을 중단했어도. 이것이 바로 장기적 이익인데요. 그러면 이것도 비슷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얘는 조금 비슷하죠. 나는 다랑 비슷하죠. 실패 예시 쪽을 한번 볼까요? 1번은 이 안에 없어요. 왜냐면은 어찌 됐건 간에 아니다. 이게 1번이네요. 그쵸? 나가 1번이네요. 이 이전 상태와 마중물 투입하기 전 상태와 마중물을 끄는 이후 상태가 제품에 대한 구매가 원 상태로 돌아가거나에 해당하죠. 실패 사례 1번에 해당하는 녀석이고요. 그리고 다는 뭐죠? 3번입니다. 마중물을 투입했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는 경우예요. 그럼 2번은 뭘까요? 마중물에 투입한 비용이 과도하여 매출은 증가하였지만 이윤이 남지 않은 경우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설명을 할게요. 1번 봅시다. 가 나로 보아 A에서 A prime 동안에 마중물이, 이거 프라임 맞나요? A prime 동안에 마중물이 투입된 것으로 볼 수 있다. 그쵸? 투입된 것으로 볼 수 있죠. 이렇게 증가했으니까, 단기적으로 증가했으니까. 일단은 가는, 그리고 다는 이것만 보고는 투입됐다고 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없죠. 근데 여기서 말해줬기 때문에 투입이 됐는데 변화가 없는 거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다는 2번 볼까요? 가는 기업이 의도하던 대로 이익이 창출된 경우이다. 장기적 이익이 창출되어야 마중물 효과의 궁극적인 목표, 기업의 의도가 실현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3번 볼까요? 나는 A에서 A' 기간 동안에 판매액이 증가된 것을 보니 기업의 이윤도 증가했다. 여기에서 실패 예시 2번 적으세요. 이렇게 적으세요. 선지 옆에. 선지 옆이나 뭐 아무튼 간에 정리를 할 때 실패 예시 2라고 적으시고요. 다시 읽어보세요. 마중물에 투입한 비용이 과도하여. 마중물이라는 게 뭐예요? 일단 돈을 쓰는 거잖아. 그치? 마중물에 돈을 썼는데 투입한 비용이 판매액으로 인한 이득보다 더 비용이 크면은 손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마중물에 투입한 비용이 과도하여 매출은 증가하였지만 이 증가한, 단기적으로 증가한 요 판매액보다, 요 판매액에서 나오는 이 판매액에서 창출된 매출보다, 아니 판매액이랑 매출이랑 똑같죠? 판매액에서 창출된 이익, 이 판매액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물건을 팔았다고 10,000원짜리 물건을 10개 팔았다고 10만 원이 전부 내 돈이 아니란 말이야. 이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혹은 이 물건을 다시 도매나 소매, 이런 소매는 아니죠. 도매상 아니면 공장에서 사오기 위해서 보통 10,000원짜리 물건을 내가 팔기 위해서 드는 돈은 일반적인 상품들을 다 생각을 해보면은 마진율이라고 하는데 10%가 안 돼요. 10,000원짜리 상품을 팔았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10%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나머지 9,000원은 비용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 1,000원, 1,000원이 딱 이익인 거죠. 이 1,000원 이상의 마중물을 썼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1,000원 이상의 마중물을 만약에 쓰게 된다면 손해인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증가한 판매액이 아니라 증가한 판매액으로 인한 이익보다, 이익은 이것보다 훨씬 적을 거예요. 이익보다 내가 쓴 마중물 비용이 더 크다면은 손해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확정 지을 수 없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실패 예시 2번에 의해서 이 3번 선지는 확정 지을 수 없어요. 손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반박을 하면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오케이? 문제는 이렇게 풀렸어요. 4번, 5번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나는 단기적으로 판매액이 증가했다가 원상태로 돌아간 것으로 보아 기업의 이익이 장기적인 지속 아니다 라고 하죠. 장기적인 이익은 뭐예요? 마중물 효과가 성공했을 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번은 실패했죠. 어찌됐건 장기적으로 판매액이 그대로 돌아왔으니까요. 5번 다는 제품의 판매액이 변함없는 것으로 보아 이 사이에 뭘 써야 되나요?
마중물 비용만 추가돼서 마중물을 뭐죠? 마중물을 쓴다고 해야 되나? 마중물을 그냥 쓴다고 할게요. 마중물을 쓰기 전과 마중물을 쓴 후랑 똑같아. 그럼 마중물 비용만 더 손해가 된 거죠. 이윤이 더 감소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 풀어봤어요. 일부러 얘기를 좀 길게 했습니다.